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크리에이터로서 정말 많은 제품들을 감사하게도 보내주시잖아요. 그래서 사실 화장품을 따로 안 사도 되는데 이 브랜드들은 진짜 나한테 협찬을 해주든 보내주든 말든 정말 믿고 제가 사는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뷰티 크리에이터에 믿고 사는 브랜드라면 정말 거의 평균 이상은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신상품이 나오면 바로 결제를 누르는 브랜드들과 그 브랜드들의 제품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시작! 첫 번째, 데이지크입니다. 굉장히 오랜 경력의 크리에이터 에콤님이 만드신 메이크업 브랜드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색 조합이나 발색이나 이런 게 정말 화장품을 오래 사랑하시고 쓰셔서 그런지 거의 실패한 제품이 없는 편이에요. 저뿐만 아니라 코덕들이 이게 올리브영에만 판다 하면은 그날 올리브영이 클릭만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막 오늘 드림 다 품절이야, 뭐 다 품절이고 막 일 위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데이지크 제품들은 정말 정말 믿고 쓰는 편입니다. 요 신상들을 보시면은 틴트도 이렇게 발색이 처음에는 이렇게 물처럼 됐다가 얇게 밀착돼서 약간 보송? 으로 변하는 제형에다가 색깔도 정말 정말 예뻐서 봄 브라이트 톤, 봄 라이트 톤한테는 정말 정말 찰떡인 것 같은 그런 컬러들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섀도우 팔레트는 사실 선셋 뮬리라는 컬러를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너무 텁텁하지도 않고 너무 진하지도 않은 핑크 엠엘비비, 진짜 핑크 뮬리 같은 컬러거든요. 너무 발색이 또 엄청나게 진하지가 않아서 눈에 계속 계속 올려도 예쁘게 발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데이지크 제품을 정말 많이 사봤지만 여기서 제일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마스카라. 바짝 대박 잘 올라가면서 길게 만들어준다. 진짜 이 데이지크에서 이 마스카라는 한 번쯤 구입해보실만 하고요. 저처럼 또 잘 처진다면. 그리고 섀도우 팔레트. 블러셔 팔레트도 너무너무 좋았는데 약간 옅게 뽀얗게 올라가다 보니까 블러셔 팔레트 다 사봤는데 조금 약하게 올라가더라고요. 두 번째 브랜드는 이니스프리입니다. 이니스프리는 잉 하시죠? 저도 사실 이니스프리 제품은 오랜만에 사용한다고 해야 될까? 사실 올리브영이나 이런 데보다는 매장을 가야 되거나 아니면은 온라인 스토어에서 사야 되다 보니까 막 이렇게 손이 가지 않는 브랜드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꼭 사보는 브랜드예요. 왜냐면은 기본값은 하는 브랜드거든요. 일단은 아모레퍼시픽 브랜드에 자체적으로 개발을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여러분 색조도 잘 뽑아. 알죠? 기초도 잘 뽑지만 은근히 색조도 잘 뽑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니스프리는 기억이 날쯤 말쯤 신상이 나오면 무조건 사보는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이니스프리가 신상 자체가 많이 안 나와요. 이미 기존에 많이 팔리던 라인을 용기를 리뉴얼하거나 그런 식으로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신상이 나오면 꼭 사봅니다.
이건 공병을 들고 나왔는데요. 이니스프리에서 제일 최근에 구입한 것 중에 제일 좋았던 게 레티놀 시카입니다. 레티놀이라는 성분이 정말 높은 성분을 썼을 때 얼굴이 진짜 이렇게 비껴진 적이 있어요. 정말로 막 그 이후로 서서히 좋아지긴 했는데 그만큼 잘못 쓰면 뒤집어질 수도 있는 그런 성분이란 말이에요. 워낙 센 성분이다 보니까. 근데 레티놀 시카는 시카 성분이 같이 들어가고 레티놀 함량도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 함량이 좀 조금 높잖아요? 그럼 여기 써놔요. 뭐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이런 식으로 써놓는데 어떻게 배합을 했는지 어떻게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냥 이 세럼은 얘밖에 안 썼을 정도로 몇 통을 썼을지 몰랐을 정도로 정말 괜찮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이 많아서 좋은 점도 있죠. 근데 단점도 있어요. 매번 이제 다른 제품을 소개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에 매일매일 다른 걸 계속 테스트하는 거예요. 신상이 나올 때마다. 그래서 피부가 정말 예민해지고 민감해지고 뒤집어진 적도 정말 많고, 썼는데 아니다, 아, 또 얼굴 아, 막 이렇게 된 적이 너무너무나 많기 때문에. 근데 이 제품은 정말 오래 썼다는 거. 제가 이 제품 무조건 써야 된다, 밤에 무조건 발라야 된다, 이거를 항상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날 피부가 살짝 맨들해지면서 저는 사실 이 모공이 처져서 되게 늘어진 느낌이란 말이죠. 그런 늘어진 모공 같은 거에 훨씬 효과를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니스프리는 믿고 사고 항상 쓰고 제일 좋았던 제품은 이거였다. 세 번째 브랜드 어뮤즈입니다. 어뮤즈는 제가 진짜 올리브영의 신상이 뜨면 무조건 사거든요. 요번에도 이걸 구입을 했어요. 메타 픽싱 비건 쿠션 나오자마자 구매를 했고요. 역시나 역시나 잘 만들더라고요. 바로 픽싱이 되고 지복합성분들이 사용하기에 정말 좋게 만들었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어뮤즈 처음 나왔던 이 크림밤 파운데이션을 잊지 못해서 지금 유통기한 일, 이 개월 남은 것들을 팍팍 긁어 쓰고 있는데 진짜 이 정, 이거는 저한테 큰 혁명이었을 정도로 저는 어뮤즈를 이 제품 이후로 무조건 믿고 사는 편이에요. 그리고 립도 너무 잘 뽑고 솔직하게 얘기해서 저는 살짝 어뮤즈가 배운 변태분들이 만든 <laughs> 좀 약간 그런가? 배운 변태분들 같다. 진짜 제대로 만들고 사고 싶게 만드는 브랜드 같다? 라는 생각이 딱 들고요. 어떤 비엠분들이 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무조건 믿고 사는, 정말 무조건 믿고 사는 브랜드예요. 그리고 어뮤즈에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립 제품은 이 성수동 컬러입니다. 성수동 컬러가 따뜻한 코랄인데 입술에 발랐을 때 동동 뜨지 않고 어느 정도 베이지빛, 핑크빛, 코랄빛 다 갖고 있어서 웜 톤 분들이 정말 정말 좋아하실 색이에요. 짠! <laughs> 네 번째는 페리페라입니다.
페리페라 같은 경우도 제가 나오면 그냥 무조건 클럽 클리오 몰에서 다 담고 질러요. 이번에도 그렇게 구입을 한 최고심. 이건 솔직히 이거 거울 때문에 조금 기다렸다가 질렀습니다. 여기는 <laughs> 마케팅 변태가 있다. 엠지세대들의 취향을 저격하는 배운 변태분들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로 굿즈나 이런 콜라보를 정말 적재적소에 잘하세요. 그래서 진짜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딱 들게끔. 그리고 저는 진짜 최고심도 너무 좋아하고 누누씨 햄깅 커햄이라고 다른 인스타 있거든요. 이 캐릭터도 콜라보 하셨으면 좋겠는데 암튼 딱 엠지세대들을 겨냥하고 싸버려서 다 죽여버렸다 <laughs> 라고. 그리고 또 합리적인 가격. 그런 것들이 정말 이 페리페라의 강점이지 않나. 나오면 사고 싶고 나오면 사고 싶고 이 마음을 흔들어버리는. 또 써보면 괜찮아. 평균 이상이고 나쁘지도 않고 색도 이뻐. 최고심의 마스카라를 이렇게 사용해서 꾸며봤는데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요즘에는 막 폴꾸, 다꾸 별게 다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다 프린팅돼서 나왔다면 그것도 물론 좋았겠지만 이렇게 스티커를 따로 주시니까 최고심 팬분들은 이제 요거를 따로 붙이기도 하고 여기저기 꾸밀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진정한 엠지세대들의 트렌디를 땅땅땅땅 하지 않았나 싶고 저는 페리페라 브랜드 중에서 제일 추천하고 싶은 거는 롱롱할게. 제가 지금 마스카라 한 건데 요거 마스카라 굉장히 좋더라고요. 요거 추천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페리페라 쉐딩이 진짜 괜찮아요. 특히 쿨 톤 컬러들이 되게 잘 빠졌기 때문에 그 컬러들로 약간 코 쉐딩을 했을 때 굉장한 만족감. 자, 여러분, 제가 무조건 믿고 사는 브랜드 중에 하나 롬앤입니다. 이 롬앤도 되게 꾸준히 사왔어요. 이걸 몇 통을 썼는지 몰라요. 한올 샤프 브로우. 롬앤 같은 경우에는 엄청 세심하고 깔끔하고 막 정말 연구했다, 정말 오랜 시간 테스트했다 라는 게 너무 느껴져서 그냥 눈 감고도 살 정도로 좋다. 그냥 이 브랜드 자체가 그냥 낸 게 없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저는 특히 이 한올 브로우는 이거 외에 눈썹이 이렇게 보이지도 않는 거예요. 저의 정착템은 그레이스 토프인데 물론 그 인기는 많은 건 납작 브로우인데 저는 이게 훨씬 좋아요. 왜냐면은 숱이 없다 보니까 진짜 섬세하게 얇게 터치가 들어가면 좋고 이 부분이 진짜 좋아요. 자연스럽게 앞부분 뒷부분 듬성듬성 되어 있는 데를 살살살살 해서 이렇게 섬세한 팁을 넣으셨대. 어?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세일 조금 들어갈 때 다섯 개 여섯 개씩 사놓는 제품입니다. 제가 진짜 괜찮았던 제품은 누제로쿠션. 너무 괜찮죠? 얇게 발리고 이거 진짜 괜찮습니다. 요즘 날씨에 딱 쓰기 좋죠? 그리고 파우더가 있거든요. 우유 모양으로 된 파우더가 있는데 그게 진짜 뽀송하면서 얇게 무광 처리한 듯한 피부 표현을 해주거든요. 그것도 여러분들이 꼭 써보셨으면 좋겠고 립 너무 예쁘죠? 다 예쁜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는 이 컬러입니다. 진짜 딱 발랐을 때 생기가 확 피어오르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 외에도 롬앤은 어떤 걸 냈던 그냥 다 사봅니다. 일단은 그냥 다 장바구니에 누를 정도로 정말 신뢰하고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정말 상세 페이지도 안 보고 믿고 사버리는 브랜드들을 소개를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랑 솔직히 비슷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어쨌든 정말 괜찮은 브랜드라는 거는 장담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